남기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여러분, 민수기 31장, 오늘 제가 52일의 기도 챌린지, 우리 자녀들을 세우는 기도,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세상의 유혹에서 승리하는 자녀, 우리의 자녀들이 세상 것과는 구별되어지는 세상의 더럽고 추악하고 그러한 죄로부터 멀어지는 거룩과 정결을 위하여 우리가 기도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고, 우리의 자녀들을 세우는 목표가 무엇입니까? 묻는다면 우리의 자녀를 거룩한 자녀로 하나님 앞에 세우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의 근본 목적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시는 게 있습니다. 내 원수가 너희의 원수고 너희의 원수가 나의 원수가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을 괴롭히는 원수가 있다면 내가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 내가 대신 나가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가장 미워하십니다. 그리고 죄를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실 의무가 있고 그 의무는 우리를 위함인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여러분 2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좌표를 딱 찍으시는 거예요. 저 미디안은 이스라엘의 원수다라고 얘기한다고요. 너희의 원수라고요. 마치 아, 얘는 나쁜 사람이야. 여러분 아이에게 부모는 가르쳐야 됩니다. 혹시 너에게 다가와서 먹을 걸 주면서 아저씨 따라와 라고 하는 사람 있으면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 그 사람 나쁜 사람이야. 아, 담배 피고 있는 아저씨가 너한테 담배 피라고 말하면 그거 나쁜 사람이야. 만약에 여러분 인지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정말 순진한 아이에게 유혹하는 손길들이 있는 어른들에 대해서 가르쳐야 될 거 아닙니까? 너의 몸은 소중하단다. 너에게 너의 몸에 소중한 것을 보여달라고 하는 혹시 그런 아저씨가 있다면 그 아저씨 나쁜 사람이야. 아이들에게 이걸 분명히 가르쳐줘야죠. 그리고 이건 쉽게 가르쳐야 될 뿐만 아니라 분명히 얘기해야 됩니다. 이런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라고 말해주는 게 부모의 당연한 의무이죠. 오늘 하나님도 내 백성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편가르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영적으로 분별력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이것이 내 백성에게, 내 아이에게 아주 나쁜 그리고 위험한 것이기에 하나님이 정리를 딱 해주지 않습니까? 다시 한번 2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 미디안에게 갚으라. 하나님은 미디안을 하나님의 원수요 이스라엘의 원수라고 딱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해야지 이제는 그들이 호기심이나 접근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개 인간은 죄에 대한 유혹이 있습니다. 죄인은 전염성과 파급력이 너무 강합니다. 그래서 죄에 대해서 호기심이라도 혹이라도 이거 한번 피워볼까? 여러분, 제가 좀 극단적인 예를 드는 것 같지만 요즘 마약에 대한 마약과의 전쟁 이런 걸 선포했지 않습니까? 우리 중학교, 우리 고등학교 아이들에게까지 이 마약이 벌써 침투해 있다. 시작은 이런 거 아닙니까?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먹으면 잠도 안 오고 기분도 좋아져. 이러면서 나쁜 어른이 이것을 아이에게 건네주고 이것이 나중에 중독을 위한 계속적인 장사의 수단으로 만들려고 하는 아주 나쁜 시도가 있다는 거 여러분 언론을 통해서 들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분명히 가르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명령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처럼 너 그렇게 해볼래? 이렇게 제안하는 게 아니에요. 나쁜 거야. 이렇게 분명히 말하고 내 아빠가 이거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렇게 명령하는 거죠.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그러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보십시오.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지금 이스라엘의 원수가 미디안이라고 말했을 뿐만 아니라 여호와의 원수를 갚을 대상이 미디안이라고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매일 성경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해당하는 말씀의 제목은 이스라엘의 원수, 하나님의 원수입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원수가 내 원수가 되는 거죠. 우리 예전에 뭐 서부 영화 아니면 뭐 중국 이렇게 무협 영화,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드라마의 어떤 씬 이렇게 줄거리 보면 그런 거 아닙니까? 내 아버지의 원수가 나의 원수다. 아버지의 원수를 내가 갚으러 왔다. 내 부모의 원수를 갚으러 왔다. 막 이러한 줄거리들 여러분 익히 들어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나의 원수를 갚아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 미디안은 나의 원수고 그리고 너희의 원수가 될 것이니까 이 원수는 반드시 정리를 할 필요가 있다. 이러면서 뭘 명령합니까? 전쟁에 나가서 그들을 치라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를 조직합니다. 민수기가 백성들의 숫자 이런 거 아닙니까? 전쟁에 나갈 만한 숫자를 늘 세웠던 인구조사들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 이 미디안을 치러 나가기 위해서 각 지파마다 100명씩 뽑아와, 각 지파마다 1000명씩 우리 이제 모아서 저 미디안을 치러 나가자라고 하면서 5절에 보면 각 지파에서 1000명씩 그 100만 명 중에서 12,000명을 택하여 무장시켰던 것입니다. 여러분, 각 지파마다 1000명씩 12지파니까 12,000명이죠. 그 12,000명의 군대를 무장시켜서 미디안을 치러 나갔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스라엘 백성들, 저 백성들만 12,000명만 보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니시죠. 하나님이 12,000명을 선별해 세웠지만 하나님이 그들과 동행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전쟁에 늘 앞장서셨고 오히려 너희들은 그저 보라, 하나님됨을 볼지어다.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 이 싸움에서 다 싸우신다는 거예요. 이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좋아서 무기가 훌륭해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 늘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나가는 전쟁은 하나님이 이미 전쟁을 준비하셨던 거예요. 이미 승리를 예고하셨을 뿐만 아니라 승리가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승리하는 거예요. 6절에 보면 이 싸움에 나갈 때 제사장 엘르아살과 아들 비느하스에게 성소의 기구 신호 나팔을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냈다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이 성소의 기구 나팔, 마치 법궤가 앞장서는 것입니다. 제사장이 그 법궤를 들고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팔을 부는 거죠. 행구 나팔 소리에. 여러분, 이 하나님의 군대가 나갈 때 항상 나팔이 붑니다. 제사장 법궤가 앞장섭니다. 여러분, 여호와의 싸움은 말씀이 앞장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의 싸움에도 말씀이 앞서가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새벽을 깨우는 이 자리가 찬양하고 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이기 때문에, 그게 앞서이기 때문에 오늘 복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국은 7절 말씀 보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승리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새벽을 깨우는 모든 새벽의 용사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찬양하고 말씀을 들고 시작하는 여러분들의 하루가 승리하는 날 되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뭐냐? 8절 보시면 그 죽인 자 외에 미디안의 5 왕을 죽였으니, 그리고 미디안의 왕들을 쭉 얘기합니다. 나열합니다. 그 가운데 8절 우리가 잘 아는 발람도 있었죠. 여러분, 발락과 발람 사건 기억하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던.
자, 그랬는데 문제는 9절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러분 눈으로 줄을 치셔야 되는데, 미디안의 부녀들, 그들의 아이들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 재물을 다 탈취하고, 이런 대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에 싸우고 나오면 전리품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저 땅을 만약에 이렇게 점령했지 않습니까? 그럼 그 땅이 우리 땅이 되는 거고, 그 땅의 모든 기구와 뭐 이런 것들이 마치 전리품, 승리를 위한 전리품으로 가져올 수 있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못마땅하게 여기는 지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걸 마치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휴머니즘 차원에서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 왜냐? 9절에 보면 미디안의 부녀, 여인들의 문제였습니다. 지금 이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들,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다 여성분들인데 여자가 다 잘못이 있다는 게 아니라, 잘 들으십시오. 이 여인들을 남겨둔 것이 잘못이라고 하나님은 말씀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쭉 좀 보십시다. 15절 보세요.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반문하고 있습니다. 지금 모세가 화를 내는 거예요. 이게 뭐냐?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도 영적 교훈이 되셔야 되는데요. 죄의 여지를 남겨두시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문제가 될 여지를 남겨두면 안 돼요. 우리의 감정도 우리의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죄를 지을 만한 여지를 남겨두면 안 된다고요. 뜨끔미진하게 하면 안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마치 아이고 덥든지 차든지 막 이렇게 분명해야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죄에서 떠나라 말하고 죄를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미디안을 원수 삼으신 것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하는 두 가지로 말씀하고 싶다면, 첫 번째 우상숭배, 두 번째 우상숭배와 연결된 음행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민수기를 함께 보면서 기억하실 겁니다. 민수기 25장에 보면 그들이 모압 여인들과 이 가나안의 모압 여인들과 남자들이 눈이 확 돌아버린 거예요. 왜냐, 막 글래머스하고 또 피부도 거무스름하고 아주 매력적인 여인들이 막 노출하고 막 노래도 잘 부르고 막 이러고 화려하게 화장도 하고 나타나니까 이 이스라엘 남자들이 거룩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혹 빠져버린 거죠.
그리고 바알의 우상에게 절하고 이 여인들과 음행하고, 왜 음행했을까요? 그리고 왜 우상 숭배했을까요? 이게 마치 쳇바퀴 도는데, 이 여인들이 이렇게 우상들에게 절하는 걸 보고 그 남자들에게 당신도 이거 한번 해봐. 마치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사과를 먹고, 선악과를 먹고 너도 한번 먹어봐 이런 거예요. 이거 남자들이 아주 단순하거든요. 너도 이거 한번 해봐. 너도 이렇게 해봐. 여인들 때문에 다 넘어간 거예요. 삼손도 그 머리, 그 힘이 어디에서부터 났냐고 다 유혹하니까 결국은 다 털어냈지 않습니까? 그걸 민수기 25장에 우상 숭배하고 바알에게 절하고 음란하게 음행하고, 그리고 그 중에 기억하십니까? 시므리라고 하는 남자는 고스비하는 여자와 대낮에 다 보는 앞에서 음행을 저질렀을 때 오늘 나오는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너무나 화가 나서 창을 들고 와서 이 남녀를 꿰뚫어서 창으로 뚫어 죽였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 일들이 있는데 이런 일들 때문에 그때 어떤 일이 있었죠? 전염병이, 염병이 돌았습니다. 그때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어요. 이런 음란, 우상숭배 때문에 그렇게 죽어나갔습니다. 그런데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또 미디안 여인을 남겨두지 말았어야 되는데 왜 남겨두었을까요? 여러분, 이건 구약에 보면 그런 이야기 많아요. 왜 이거 생축들을 다 죽이려 했는데 왜 남겨두냐 했을 때 이런 얘기합니다. 아유, 하나님께 예배하려고 제사 드리기 위해서 이거는 남겨두었습니다. 그러니까 변명을 자꾸 하는 거예요. 완전히 다 척결해야 돼. 우상을 척결하고 이런 거 남겨두면 안 돼 있는데 말을 안 듣고 아유 변명을 하는 거죠. 아유 제사 드릴 때 필요하기 때문에, 이 여인들이 우리가 나중에 후손을 위해서 남겨 이렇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뭐 기타 등등. 여러분, 여지를 남겨두지 마십시오. 마치 감정의 골을 만들 만한 것들을 다 태워버리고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씻어버리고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이야기 보면 모세 하나님께서 자, 그렇다면 어쩔 수 없다. 그렇다면 구별을 하자. 16절부터 회중과 17절부터 그렇다면 동침한 여자 아니면 또 뭐뭐한 여자 그리고 또한 사체를 만지고 죄를 지었던 하나님이 어쩔 수 없이 그렇다면 너희들이 남겨뒀던 이 여인들 중에 살려둘 만한 사람들 그리고 여지가 남겨두지 말아야 되는데 어쩔 수 없이 그렇다면 해결을 해야겠구나. 제가 쉽게 얘기한다면 씻어야 돼. 이걸 불로, 마치 우리가 불로 소독하고 물로 알코올로 소독하고 이런 것처럼 이런 과정을 통해서 정결하게 해야겠다라고 했던 규례들이 20절까지 쭉 나오는 것이에요. 심지어 21절 여러분 보십시오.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 이런 것인데 22절 금은동 철, 주석과 납 그리고 이런 것들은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여러분, 제 말은 물로 씻든 아니면 물로 씻어서도 모자랄 만한 쇠붙이 이런 것들은 불을 지나게 해서 깨끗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24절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러분, 정결하게 하는 이 과정이 없다면 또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겨울에 귤 박스 안에 이 귤을 딱 담아놓고 이렇게 심심할 때 먹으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니까 곰팡이 초록색의 곰팡이 든 귤 하나가 딱 가운데 있는 거예요. 아니, 가만히 두자? 가만히 두면 안 되죠. 이걸 솎아내야죠. 이걸 솎아내야지 나머지를 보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군, 이제는 곧 가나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분명히 처리해야 돼. 죄의 여지, 이 여인들과 음행, 우상 숭배할 것을 척결하려고 그랬는데 남겨두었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그래, 그러면 씻어버리자, 이거 깨끗하게 하자, 이런 얘기를 지금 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 바로 동네 옆에 세검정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뭡니까? 이 도성, 이 한성에 들어갈 때 이 장수들이 칼에, 검에 피를 묻힌 것들을 깨끗하게 씻어내고 거룩한, 제 표현입니다. 저 임금님이 계신 도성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게 새 검정이에요. 검을 씻는 정자, 그 물에, 흐르는 물에 검을, 칼을 씻고 들어갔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 새 검정을 생각하니까 이게 오늘 본문도 연관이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거룩한 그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부정된 것들은 다 씻어버려야 돼요. 죄의 여지를 남겨두지 말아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죄의 여지가 어디에 어디에 묻어 있다면, 내 몸에, 내 마음에, 내 생각이 묻어 있다면 이거 지워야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가장 싫어하십니다. 이 죄가 왜냐? 내 백성이 저주를 받을 것이기 때문에, 내 백성에게 큰 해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자식에게 명령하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죄로부터 깨끗게 되는 그런 결단과 의지가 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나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